안녕하세요. 가족여행 전문가 편가여 단장입니다. 와! <laughs> 야, 지금 어딜까요? 와! 자, 보이시죠? 보이시죠? 오, 야, 바다가 지금 쫙 한눈에 펼쳐지는 곳인데요. 자, 이곳은 강원도 동해시에 위치한 망상 오토 캠핑장, 캠핑장입니다. 아, 여러분들 아시죠? 몇 년 전에 아, 이 동해시에 큰 대형 화재가 발생이 돼가지고 이 망상 오토 캠핑장이 다 전소가 됐습니다. 근데 드디어, 드디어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드디어 망상 오토 캠핑장이 새로운 모습으로, 예, 재개관을 했습니다. 그 현장에 지금 편가여 단장이 와 있습니다. 와, 진짜 기가 막힙니다. 지금 뒤에 보이시죠? 어, 오토 캠핑장도 있지만 이렇게, 어, 숙박동이 새롭게 들어섰습니다. 어, 아주 너무 기가 막힙니다. 완전 럭셔리 village입니다. 와, 완전히, 어, 너무 좋습니다. 단독, 와, 빌라처럼, 와, 너무 너무 아름다워요. 바다 바로 앞에 있어서 바다도 감상하면서 어, 일출도 보면서, 예, 바베큐 또 저녁에, 아, 진짜 끝내줄 것 같습니다. 자, 지금부터 재개관을 한 동해시 망상 오토 캠핑장을 자세히, 어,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딥다 추천합니다. 와우! <laughs> 네, 망상 오토 캠핑장 안내도입니다. 아, 아주 새롭게 새로운 시설들이 많이들 들어섭니다. 아, 새롭게 오픈한 망상 오토 캠핑장의, 예, 하우스, 아, 콘도형, 예, 숙소입니다. 기가 막힙니다. 예, 바다, 바다, 바다가 바로 보입니다. 화장실도 아주 깨끗합니다. 예, 방에서 바다가 딱 보입니다. 예, 새롭게 개장을 한 동해 망상 오토 캠핑장에 오시면 이렇게 고급진, 예, 숙박시설이 새로 오픈을 했습니다. 와, 너무 좋습니다. 아, 강원도 동해시 망상 오토 캠핑장에 새롭게 조성된 돔형, 어, 오토 캠핑장입니다. 와, 바로 바다 앞에 있어서요. 어, 숙소에서 문을 열면 창문으로 또 문 밖으로 바다가 쫙 이렇게 한눈에 펼쳐집니다. 와, 기가 막힙니다. 자, 망상 해변입니다. 동해시 해변입니다. 와, 이 에메랄드빛. 아, 아, 멀리 앞에 있는 곳이 망상해수욕장 동해 해변입니다. 이야, 바로 해변, 해변을 바라보면서 캠핑을 즐길 수 있는 강원도 동해시 망상 오토캠핑장이 드디어 다시 재오픈을 했습니다. 아, good. 망상 오토캠핑장 화장실입니다. 예, 화장실 중요하죠. 예, 새롭게 예, 최신 시설로 예, 싹 바뀌었습니다. 아, good. 예, 샤워실입니다. 샤워실과 화장실이 같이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오토 캠핑을 할 수 있는 데크 나무들이 쫙 설치가 되어 있고요. 주차도 할 수 있고 전기 배선 다 들어옵니다. Good. 예, 지금까지 다시 재개관을 한 동해시 망상 오토 캠핑장이었습니다. 진짜 기가 막힙니다. 예, 많이 많이 놀러 오시기 바랍니다. 후회 안 하실 겁니다. 강력 추천합니다. 가족여행 전문가 편가여 단장 팁다 추천합니다. 동해시로 놀러 오세요. 와!